짱짱 이쁜 우리 트로트 가수 서희라는 친구가 먹으라고 상품권을 빠바방 싸줬어요. 맛있는 거 사주는 사람은 뭐다? 좋은 사람. 미국이니까 very nice pizza. Bonjour pizza is rich 있어요, 베베. 속눈썹이야? 네. 네. 근데 우린 도미노 피자에서 조금 잘못하신 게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의 asmr입니다. 네, 오늘은요 도미노 피자에서 신메뉴 나왔다고 시켜봤는데요. 글로벌 레전드4 피자예요. 이름도 아주 그냥 엄청 대단하지. 글로벌 레전드4. 나라마다의 맛이 다 있다고 해요. 요게 한국이에요. 한국. seafood 퐁듀 피자라 그래가지고 통새우, 홍게살, 오징어, 이 국가대표 seafood 세 가지의 풍부한 맛이래요. 요게 한국이고요. 한국 가자. 자, 요게 미국. 미국은 필리 치즈 스테이크 피자라 그래서 미국 동부를 대표하는 필라델피아 정통 피자래요. 치즈랑 콸콸 스테이크가 이게 같이 어우러졌다고 해요. 요게 호주 garlic chicken and bacon ranch 피자인데 감칠맛 가득한 garlic chicken이랑 상큼한 ranch 소스로 만든 거래요. 요게 is 마지막 프랑스 French 퐁듀 피자예요. 까망베르, 미몰레트, 브리치즈 이렇게 치즈만 있는 치즈 피자라고 합니다. 요렇게 아예 네 가지가 나오는 거고요. 이 글로벌 레전드4 시키면은 이 spicy seafood 로제 파스타가 요게 반값이라서 요거 시켰고요. Regular thin이에요. 피클 오고요. 디핑 소스가 thin regular에 안 와서 제가 추가시켰어요. 그리고 콜라도 제로 콜라 제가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일단은 다들 뭘 먼저 먹어야겠어? 당연히 한국부터 먼저 먹어봐야겠지. 대한민국 따단. 어머, 근데 섞였어. 아, 이게 친하게 지내라고 대한민국이랑 딴 나라랑 섞였네. 안 섞인 거부터 먹어볼게요. 요거 is 한국, 한국. 저는 신피자가 좋아요. 빵 맛이 많이 나는 게 싫어서. 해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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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산물이야. 좋아, 좋아. 이 조그만한 거 안에 해산물이 가득 들어있어서 전 토핑파, 소스파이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좋아요. 디핑 소스 얹어서. 도우가 아삭하니까 너무 좋아. 도미노는 솔직히 말해서 맛없는 피자 먹어본 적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멍청이 이 얘기 안 했어. 제가 너무 배고파서 죄송해요. 이 피자는 제 정말 친한 친구 트로트 얼굴 짱짱 이쁜 우리 트로트 가수 서희라는 친구가 먹으라고 상품권을 빠바방 싸줬어요. 잘 먹을게. 그래서 더 맛있었네. 잘 먹겠습니다. 친구 잘 뒀죠? <laughs> 그럼 얼굴 이쁜 만큼 마음도 아주 예쁩니다. 맛있는 거 사주는 사람은 뭐다? 좋은 사람. 근데 우린 도미노 피자에서 조금 잘못하신 게 한국을 너무 한 개 반만 해줬어. 나 이거 좀 삐질 수도 있다. 우리나라인데. 우리나라 거 더 많이 해줬어야지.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제가 받을게요. 요것은 미국입니다. 미국이니까 very nice pizza. Very delicious. 오케이. 고기가 이것도 이 안에 듬뿍듬뿍 들어있어요. 진짜 많이 들어있어, 고기가. 그냥 봐도 봐봐. 이 조그만 거 엄청 많이 들어있어. 고기 질기지 않고 미국이라 그랬는데 왜 우리나라 한국 고기 소스 맛이 나지 왜? 근데 토핑 추가 안 하는데 좀 나이스지. 토핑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 이 조그만 거 안에. 진짜 피자에도 위에 질긴 고기 올라갈 때 있거든요. 하나도 안 질겨. 적당한 간이에요. 짜지도 않고 딱 적당한 간에 많이 들어있어. 호주 하면 뭐야? 호주 하면은 캥거루지. <laughs> 치킨이랑 ranch 소스. 겉에 위에 이렇게 하얀색 쭈쭈쭈쭈 이게 ranch 소스 같아요. 치킨이 어떤 치킨이냐면 국내 치킨 막 그런데 있는 퍽살인데 안 퍽퍽한 그런 촉촉한 퍽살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마늘 향이 많이 나지? 갈릭갈릭한 향이 나요. 갈릭 디프 소스 아직 안 했는데도. 미국 애기는 고기만큼의 피망이랑 양파고 얘는 해산물 막 감자, 새우, 오징어, 홍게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베이컨이랑 버섯, 피망 막 들어가 있어. 소스. 맛있어.
Bonjour, bonjour pizza is three cheese, baby. 치즈가 세 가지가 있다는데 저는 토핑파예요. 치즈만 있는 건 그냥 그냥 그래요. 요건 좀 이따 스파게티 올려 먹어야겠다. 피클이 튕겨져 나갔어. 피클 나한테 밀당하네. Spicy seafood 로제요. 로젠데 매콤한데 해물이 있대요. 겉에 봤을 때 아까 우리나라 피자 여기처럼 홍게살 보이고요. 오징어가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속눈썹이야? 네. 네. 자, 치즈 위에 있으니까 섞어볼게요. 오징어 이렇게 하나 찝어가지고. 맛이 굉장히 오묘하네요. 로제에다 매콤한 거에다가 해산물까지 넣으니까 조금 확 오는 맛보다 약간 이 맛 저 맛 섞인 맛이긴 해요. 나쁘진 않은데 와 이런 맛은 아니야. 이 seafood가 피자 위에 있는 건 어울리고 차라리 크림 소스거나 토마토 소스는 모르겠는데 로제에다 spicy 넣고 하니까 이 맛도 내 맛도 아닌 것 같은 그런 기분 좀 들어요. 자, 여기 요만큼 붙어있는 우리 한국을 먹어볼게요. Seafood는 피자에 들어간 게 맛있네요. 이게 별맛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스파게티 올려 먹어야겠어. 스파게티 있어. 올려서. 이 스파게티나 피자나 <laughs> 두 개 다 서로의 도움을 받는 게 더 맛있어. 이번엔 반대로 피자를 올려서.
허비, 허비, 허비. 맛이 없어서가 아니고 전 진짜 소스파예요. 맛있어. 손님 피클 추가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물 말아서. 이거 많이 먹으면 더 맛있다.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죠. 우리 서희공주님 막 이래요. 근데 이거 매콤매콤하다. 소스가 많이 있으니까 매콤하네. 근데 로제는 난 좀 로제다고 해야 된다 그래, 한 표.
네, 잘 먹었습니다. 일단 이 글로벌 4 피자 먹어봤는데요. 요즘 이렇게 half and half로 피자를 시킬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맛있는 피자들이 이렇게 한 판에 같이 나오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그쵸? 그중에서 제가 원래는 피자별로에 8가지 있는 팔자 피자 먹었다가 이번에 도미노 먹어봤는데요. 어떤 느낌이냐면 솔직히 팔자 피자도 종류가 진짜 많았고 각자 각자 개개인 맛이 맛있는 게 많았는데 호불호가 진짜 있고 없고가 딱딱딱 나눠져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먹었던 이 도미노의 솔직히 4개국이라고 하는데 피자이고 피자인데다가 그 나라의 맛이 뭐 들어갔다고 해도 저는 그냥 우리나라 피자 같았어요. 이건 진짜 외국 스타일이다 이런 느낌은 없었는데 4개 다 괜찮은데 저는 요 치즈 피자만 빼고 요 세 가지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나머지 세 가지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건 한국 피자였습니다. 확실히 도미노가 seafood 피자를 잘하긴 해요. 잘하기도 하고 이 조그만 조각 안에 토핑이 진짜 추가가 이만큼 돼 있는 게 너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뭐 토핑 추가 따로 안 해도 될 정도로 토핑 진짜 많이 들어있어서 괜찮았고요. 대신에 여기서 치즈 향이 조금 덜하니까 치즈 피자 아닌 이상은 치즈를 좀 더 추가하시는 뭐 그 정도 괜찮은데 다른 토핑은 하나도 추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토핑이 많았고요. 불고기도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뭐 나름나름 개개인 맛이 다 맛있었기 때문에 막 더 튀는 맛은 솔직히 없었고 다 무난무난하게 그 색깔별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 와중에 치즈 좋아하시는 분도 있으니까 이렇게 맞게 드셔보시는 거 저는 추천드리고요. 파스타는 맛이 없진 않은데 확실하게 이 맛, 확실하게 저 맛, 막 요 맛에 막 특별화가 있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파스타는 조금 아쉬웠다. 스파이시하고 해산물이 들어갈 거면 그냥 크림소스나 토마토 소스가 더 나았지 않았을까. 로제는 조금 애매하다. 뭐 로제 해산물은 모르겠는데 로제 스파이시에 해물까지 하니까 약간 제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겠는 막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성향이니까 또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 피자는 진짜 맛있어요. 도미노 피자 저 워낙 좋아하고 저 원래 신피자 좋아하기 때문에 저한테 딱 맛있게 맛있는 피자였습니다. 음식 잘 아시는 우리 랑아님께서 치즈 이게 제일 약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드시는 거 추천드린다고 하는데 안에 치즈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짭짜리한 치즈. 그래서 이 맛이 간이 약하진 않아요. 근데 워낙에 다른 애들이 워낙에 풍부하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제일 먼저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잘 먹었습니다.